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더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주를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그 두루마리를 받아 들었을 때에 네 생물과 스물네 장로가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히 담긴 금, 금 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향은 곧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들은 이런 말로 새로운 노래를 불렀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봉인을 떼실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나는 또 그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를 보고 그들의 음성도 들었습니다. 그들의 수는 수천 수만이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권세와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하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나는 또 하늘과 땅 위에 땅 아래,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과 또 그들 가운데 있는 만물이 이런 말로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하도록 받으십시오. 그러자 네 생물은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서 경배하였습니다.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 요한계시록 사 장부터 오 장까지의 말씀은 하늘 보좌 및 어린 양에 관한 환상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후반부를 함께 읽어보았던 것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묵시의 책에 붙여진 일곱 개의 인봉을 떼고 그 책을 떼기에 합당한 유일한 분은 어린 양 그리스도이시며 그와 같이 합당한 자격을 가진 어린 양께서 봉인된 책 안에 기록된 내용을 집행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일곱 봉인의 책을 취하신 내용, 그리고 그 어린 양에 대한 우주적 경배와 찬양을 기록하고 있겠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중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팔 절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두루마리를 받으신 어린 양 그리스도에 대한 만물들의 찬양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그 두루마리를 받아 들었을 때에 네 생물과 스물네 장로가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가득히 담긴 금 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향은 곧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보좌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네 생물들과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들은 거문고와 금 대접을 들고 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거문고는 우리나라 악기 거문고를 의미하는 것은 당연히 아니겠고 구약시대 때부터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용되었었던 대표적인 악기, 아마도 우리한테는 하프라고 인식하는 것이 더 올바른 이해가 될 것입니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리스도를 찬양하기 위하여서 그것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 지극히 자연스럽고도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표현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찬양에 앞서서 찬양하는 그 장면에 있어서 악기인 거문고를 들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금 대접도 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접이란 구약시대의 회막이나 성전에서 제사를 지낼 때에 쓸 불이나 혹은 향, 이런 것들을 담아두는 데 사용하였었던 기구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대접이라고 하는 것은 찬양이라고 하는 장면에 어울리는 어떤 악기 같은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그들은 그리스도를 찬양함에 있어서 이 대접을 들고 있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덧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향이 들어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은 이에 대해서 부연하여서 설명하기를 뭐라고 붙이고 있느냐? 성도들의 기도이다라고 하는 내용을 붙이고 있다는 겁니다. 즉 구약시대 제사에 있어서 그 중요한 향이라고 하는 것이 성도들의 기도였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바꾸어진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구약시대 제사에 있어서 가장 주려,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였었던 이 향이라고 하는 것이 성도의 기도로 바꾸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교훈을 전해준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바로 여기에 이 성도의 기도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절대적인 요소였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찬양드리는 네 생물과 그리고 이십사 장로들의 손에, 그것도 귀한 금 대접에 들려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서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피조물, 특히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기억해 본다면 기도 드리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곧 성도들의 기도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물이었다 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해나가고 있는 기도라고 하는 것은 매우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해나가고 있는 기도는 결코 헛되어 증발되거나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금 대접에 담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기도에 대해서 더욱더 큰 확신과 갈망을 가지셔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되 무엇보다 감사와 찬양이 담긴 그 기도를 드릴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모든 예물을 기뻐하시고 마음의 기도를 천사의 금 대접에 담아 기쁨으로 흠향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서 더욱더 그 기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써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해나가고 있는 기도에는 분명한 힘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모두 경험하여 알고 있습니다. 기도의 성취에 대해서. 그러나 그 성취의 과정이 내가 예상했던 것과는 달라서 내가 상상하고 내가 기도했었던 때와 혹은 모양이 아니어서 큰 감흥이나 기억이 그렇게 깊이 남아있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사실상 우리들의 살아왔었던 삶의 순간들을 쭉 돌아보시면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기도가 수도 없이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명지대학교 부총장님께서 공식적인 자리에서 본인의 간증과도 같은 고백을 같은 구성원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본인이 학교에서 오랜 기간 보직을 맡으면서 학교의 역사를 경험해보니 어려웠던 일, 도저히 인간의 생각과 능력으로는 해결되지 않았었던, 않을 것만 같았었던 그 고난의 순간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로 극복되더라.
그리고 그것이 우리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는 기도 때문이었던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나가고 계시는 그 기도들 절대 헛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다. 그것이 우리의 주변을 바꾸어 나가고 있는 것이고, 나의 삶을 바꾸어 나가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크게는 세상을 바꾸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그 기도의 힘과 기도의 의미를 다시금 깊이 묵상하시면서 더욱더 기도의 자리로, 그리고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가시는, 그리고 그러해서 기도에 더욱더 매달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올리는 예배에 가장 크고도 중요한 것이 성도의 기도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가지고 있는 의미와 중요성을 깨달아 더욱더 기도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신뢰하며 기도로 나의 삶을 바꾸고 우리의 주변을 바꾸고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켜 나가기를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